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슬래시 사인 연합뉴스 인사이트 황효정 기자 등호 사인 어머니를 도와 식당을 운영 중인 딸이 누리꾼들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지난 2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어머니가 운영하는 식당에서 손님에게 모욕을 당했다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글쓴이 어씨는 한 해의 마지막 연휴였던 지난 주말에 있었던 일이라면서 운을 뗐다. 이날 정신없이 바쁘던 가게에 전화가 걸려왔다. 점심시간에 성인 9명 식사를 예약한다는 내용이었다. 어씨 어머니는 시간에 맞춰 식사 9인분을 준비해놓고 기다렸다. 좌석 여유가 충분치 않음에도 다른 손님들께 양해를 구해가며 어렵게 9인 좌석도 마련했다. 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슬래시 사인 온라인 커뮤니티. 잠시 후 9명이 모두 도착했다. 준비된 자리에 앉아 에피타이저까지 모두 먹은 손님들은 6인분만 시키겠다며 갑자기 말을 바꿨다고 어씨는 주장했다. 어씨에 따르면 어머니가 운영하는 식당은 단일 메뉴 전문이라 보통 1인 1메뉴를 원칙으로 하고 있다. 때문에 어씨 어머니는 이미 모든 요리를 조리해 놓았으니 곤란하다고 대답했다. 그러자 9명은 기분이 나쁘니 안 먹고 그냥 가겠다고 맞섰다. 그렇게 갈등이 빚어졌고 이때 9명 중 가장 젊어 보이는 손님이 어씨 어머니를 향해 지가 잘못해놓고 왜 GX야, 미친X라 욕설을 뱉었다. 이 말을 들은 어씨 어머니는 사과를 요구했으나 9명은 오히려 때리려고 시늉하는 등 일을 키웠다. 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슬래시 사인 연합뉴스. 결국 경찰까지 출동했다. 어씨 어머니는 자신에게 욕설을 뱉은 손님을 고소하기 위해 경찰에게 인적사항을 확보해달라고 요청했다. 그제야 손님은 사과하면 될 것 아니냐고 사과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하지만 제대로 된 사과가 아니라는 판단에 어씨 어머니는 소장을 접수하겠다고 말했다. 그러자 손님은 고소, 고발이 뭔지 알긴 하느냐며 빈정대기까지 했다고 어씨는 전했다. 한바탕 소동 끝에 9명은 식당을 빠져나갔지만 어씨 어머니가 운영하는 식당은 그날 하루의 영업을 망칠 수밖에 없었다. 온라인 커뮤니티 해당 글에는 욕설을 한 손님 당사자가 자신의 SNS에 올린 후기를 캡처한 사진도 포함돼 있었다. 손님 B씨는 그 식당 서비스 최악이니 가지 말라며 가족 인원수만큼 먹을 계획은 아니었다. 그런데 인원수만큼 주문해야 한다고 강요하더라고 힐난했다. B씨는 앞서 어씨가 물